니놈이 꺼낸 비장의 수는 아가씨에게 바치는 최고의 곡물이 되었다. <laughs> 녀석, 참 훌륭한 신하로고. 어서 고개를 조아리거라! 왕께서 행차하신다.
<laughs> 오!
골칫덩이 네블라 입자를 빨아들여 열 에너지로 전환하는 장치였다.
와, 몸매. 이거 15세로 되는 건가요? 와, 미친. 손 뭐야? 미쳤다. 와, 근데 혼자만 그림체가 좀 다른 것 같은데? 성문에서 크라운이 천천히 걸어오고 있다. 위험 있는 걸음걸이, 우아하게 흩날리는 머리카락.
여러분, 최종 방어전은 우리의 승리로 끝났습니다.
<laughs> 아, 나 정신 나갈 것 같아. 이게 뭐노? 레전드. 레전드, 레전드, 레전드. 레전드 게임이네.
일단 옷부터 입히지.
동감일세.
예? 왜요? 좋은데?
<laughs> 가차랑 스킨 뽑기 좀 한번 해보죠. 네이키드 킹은 뽑아야겠다. 19배 두 개 나왔냐? 아, 이럴 순 없다고. 좀 이상한데? 아, 오! 아닐까? 지금이라도 멈출까? 아, 잠시만. <laughs> 지금이라도 멈춰야 될까? 어. 응, 비틱 할 거야. 바로 필그림. 아! 이 실리스 누구니?
죽음과 탄생이 함께하는 모순의 선율에 함께 연주하시겠습니까?
율리아. 처음 보네요. 눈물 나올 것 같아. 하지만 네이키드 킹을 뽑는다면? 네이키드 킹에서 비틱을 한다면? 0.9434? 와, 씨발 개빡세네. 야, 이거야 이거? 많이 빨아먹었잖아.
요긴하게 잘 써라. 한몫 잡아보자.
아, 이 사기꾼 새끼야.
지금 딱 행사할 때 가져가라.
지금 딱 행사할 때 가져가라.
아. 두 개밖에 없는 거 봐라. 진짜 존나 열받네.
요긴하게 잘 써라.
와, 결국 천장을 찍는구나.
지금 딱 행사할 때 가져가라.
와! 와! 당첨! 와.
이것으로 전 진정한 왕이 되었다고 잘 보이지 않는다고요?
오.
그건 전부 당신의 마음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이랍니다.
와, 몸매. 이게 게임이지. 와! 좀 더 잘 보이는 것 같지 않아요?
차임이 그러더군요. 이것으로 전 진정한 왕이 되었...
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
이 옷은
아니, 75,000원 썼는데 뽕을 뽑아야죠. 오! 뭐 잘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
제 옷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요?
자, 바로 봐야지. 바로 버스트 봐야지. 와, 진짜 개쩌네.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<laughs>
진짜 좋아요.
이래도 되는 건가요? 난 모르겠다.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
지금이다! 모두 달려들거라!
이런 게 행복 아닐까요?
파티하러 가자꾸나! 아우!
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.
하트 안 해?
아쉽지만 여기까지야.
이거 일본어로도 한번 듣고 싶다. 일본어로는 뭐라 하는지 볼까?
クラウン王国の光のもとにひざまずきなさい。
<laughs> 볼 때마다 웃기네.
本 当に本当に大好きです。
見たでしょ？あなたの王がもたらした勝利ですわ。
목소리가 마음을 녹이네요.
あなたがそう思っているだけですわ。
데스와? 여기선 데스와라 그러네?
チャイムはクラウン王国の秘書ですわ。トロンベですか？私の愛馬ですわ。
데스와? 데스와?
王国。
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모은 건 써야겠지? 제발 하나만 더 다오. 아, 그래, 그래. 가자. 돈 쓰니까 확률이 올라간 듯?
잘 부탁하지.
아!
왕관을 쓰고 싶은 건가? 그 무게를 견딜 수 있겠어?
비잖아. 와, 근데 생각해보니까 새삼 대단하네. 그 이제 장인들이 만든 개쩌는 마이크가 60,000원인데 이 0101로 만들어진 이 스킨 75,000원. 근데 뭐 원래 세상이 다 그런 거죠. 세상 이치가 다 그렇죠. 마이크가 스킨보다 이쁨? 그건 그래.